이게 뭐야 근데 이게? 이거 뭐 엉켜 실, 실같이 엉켜있는 거 이거 뭐야? 이게 뭘까? 실처럼 엉켜있는 거 파란색 보라색 이거? 이게 바로 디엔에이야. 평소에 이렇게 해서 평소에 얘가 아 이제 좀 두 개가 되겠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먼저 이 이름이 그 중심체야. 중심체가 네 개로 돼. 네 개가 됐지. 그러다가 네 개가 된 다음에 어떻게 돼? 이 아까 세정이가 말한 대로 이 중심체 이렇게, 이렇게 삐죽삐죽 삐죽 튀어나온 데서 요 선 같은 게 나, 선. 길이 생겨, 길.
세 개게?
아, 훨씬 많아. 지금은 세 개만 그려놓은 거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엉켜있던 실이 요렇게 변해. 엉키면서.
아빠 근데 저기 염색체한테 갔다가 여기 갔다가 끝.
음, 음. 어. 그치. 서로 엉켜가지고 이렇게 X자 모양이 되는 거야. 이거를 염색체라고 그래, 염색체.
근데 디엔에이 색깔은 원래 다 똑같, 다른, 똑같은 거가 똑같지 않아?
어, 똑같은데 그냥 우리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색깔을 칠해놓은 거야.
아빠 근데 저거 반으로 분리됐어 여기.
어. 어, 맞아. 그래서 디엔에이도 여기서 숫자가 두 배로 늘었어. 설명은 안 돼 있는데 중심체가 네 개, 두 개에서 네 개 됐지. 디엔에이도 만약에 디엔에이가 두 개였다. 그럼 네 개가 된 거야. 이게 두 배로 늘어났어.
여기
그래야 분열이 됐을 때 두 개로 나눴을 때 제자리 다시 개수가 똑같아지잖아. 그치? 여기 노란색으로 뭐 묶여있지, 이거. 리본 중심처럼. 이 실이 얘를 다 지나가. 얘를 딱 꿰뚫고 지나가. 다 여기 봐봐. 가운데 다.
실이 많아졌네.
체마다. 어, 왜냐면 염색체 개수가 엄청 많거든. 지금 조금만 표현했는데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가 있어. 사십육 개. 지금 몇 개만 그려놓은 거야. 훨씬 많아. 그 다음 어떻게 되냐? 이게 찢어져. 봐봐. 찢어졌지? X자 중에 이렇게 반절이 찢겨져서 위로 가고 반절이 찢겨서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이렇게. 봐요?
그럼 다시 만날, 다시 안 만.
응, 찢겨져가지고 어, 이게 지금 분열하는 거야.
이게 세포 분열도 해?
이 위에 쪽은 다 일로 가고 이 아래에 있는 거는 일로 내려가고 해서 찢어져가지고 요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디엔에이 또 만들어가지고 거기 밑에 또 만들고.
어. 핵막이야. 이게 핵막인데 핵막이 없어졌지. 이때 약간 살살 있다가 여기서 핵막이 아예 없어졌잖아. 분열하고 나서 다시 핵이, 핵막이 또 생겨. 그래서 쫙 잘리면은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야. 이 분열을 시작하면 핵막이 사라져. 염색체가 되고 핵막이 완전 사라졌지. 핵막이 있, 없어야 얘네들이 튀어나올 수 있거든. 핵막 안에 지금 디엔에이가 갇혀있어. 핵막이 사라져야 디엔에이가 염색체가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
어떤 건 디엔에이가 나가고 있는데.
어, 그거 이제 뭔가 단백질을 만들어야 될 때 핵공으로 알엔에이가 빠져나오는 거야. 그때 알엔에이만. 근데 이거는 단백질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세포가 두 개로 되려고 그러잖아.
밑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저기?
이거?
어.
이거는 생식세포, 우리 씨앗. 생식세포는 체세포, 이게 몸에 피부세포, 머리카락세포, 눈세포랑 달라. 번식을 할 때 쓰이는 특별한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들은 다르게 분열을 해. 왜? 디엔에이 개수가 줄어들어야 돼. 그래야 엄마 아빠 씨가 만났을 때 원래 개수가 되니까. 혜성아 봐봐.
아니?
여기 잘 보면 염색체 꼬여있는 거 다 보여. 디엔에이 꼬여있는 거.
아까 봤는데?
어, 왜? 보여? 이거 디엔에이 꼬여있는 거?
아까 여기서 이렇게 봤어.
어, 원래 디엔에이 개수가 세포에 혜성아 네 개가 있었어.
하고 있어가 있네.
어? 봐봐. 네 개가 있었어. 근데 두 개 분열을 하고 싶어. 세포가 두 개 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돼? 복사를 디엔에이를 두 개씩 하는 거야. 요렇게.
아주 아주 자세히.
그 다음에 이제 나 두 개로 나눠줬어. 세포가. 그럼 어떻게 돼? 두 개씩 다시 가져가는 거야. 봐봐. 세포 두 개 됐잖아. 어? 봐봐. 원래대로 네 개고 세포는 두 개고. 응? 그래서 세포가 이렇게 복사를 다 해놓는 거야. 미리 두 개, 두 배로.
아빠 잠깐만 잠깐만.
응. 복사를 안 하고 그냥 나눠줘봐. 두 개로 줄어들잖아. 어? 결혼을 했어. 서로 만나서 딱 만나서 몇 개가 돼? 세포가 여덟 개가 됐잖아. 그치? 디엔에이가. 원래 네 개여야 되는데 디엔에이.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돼? 미리 두 개를 줄여버리는 거야. 세포 분열해가지고 두 개로 만들어. 생세포. 또 얘는 두 개로 만들어. 그럼 결혼, 딱 결혼했어.
네 개.
그럼 다시 돼. 네 개 됐지. 그렇지. 그래서 생세포는 특이하게 디엔에이 개수가 두 배로 줄어든다. 이게 뭐냐?
근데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 근데 이게 문이야?
어, 맞아. 문 같은 거야, 문. 세포 안으로 물질 문이 있어.
아니 근데 이게 여기 이렇게 간 화살표 때문에.
어.
그리고 얘가 요, 요 바깥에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돼.
어, 맞아. 음. 봐봐, 여기 문이야, 이게. 문. 문 그려놓은 거야. 우리 세포막에, 이게 봐봐, 우리 세포막이야, 세정아.
아빠
이게 세포막이야. 이 세포막을 확대했어. 요렇게 봐, 확대. 이 확대한 표시야? 확대하면 요렇게 보인다, 이거지. 확대하면은 세포막을. 그럼 세포막을 확대했더니 뭐야, 이게? 이렇게 꼬리, 이게 머리 동그란 거 있고, 녹색 이렇게 꼬리같이 달린 게 있지. 아빠가 어제 인지질이라 했던 거 기억나? 인지질? 이게 인이야, 이 동그라미가 인. 인, 피.
아 이거
이 하나하나가 인이야, 인.
아빠!
어.
저하고 저게 이게 뭐야? 적혈구 옆에.
이건 물이야. 동그라미 물.
쓰러질 것 같아.
적혈구 안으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고 물이 나올 수도 있거든.
언니랑 아빠랑 엄마는 쓰러져서 말이 못하면 여기 사람이 다 쓰러진다고요.
그 얘기를 해놓은 거야. 이건 뭐야? 물이 많이 들어가 있지. 자연은 균형을 좋아해. 균형. 균형이란 게 뭐야?
빨리 올게요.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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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쪽에 다, 원 안쪽에 다섯 개가 있으면 원 바깥쪽에도 다섯 개가 있기를 원해. 비슷하잖아, 숫자가. 그치? 여기는 뭐야? 빨간색 안에 파란색이 훨씬 많지?
떼굴 떼굴.
여기는 적잖아, 바깥에. 그럼 어떻게 되냐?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물이 빠져나가. 왜냐? 균형을 맞추려고. 여기는 적혈구 바깥에 물 분자가 많고 안쪽에는 물 분자가 적지. 그럼 어떻게 돼? 물 분자가 균형을 맞추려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적당한 거네.
음. 어, 그래. 적당한 걸 좋아해. 맞아. 온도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 내려가지. 그것처럼 많은 곳에서 적은 쪽으로 가. 이런 식으로 물이 이동하는 거야. 물놀이 할 때 물에 손을 오래 담그고 있으면 손이 쭈글쭈글해지지. 손이 쭈글쭈글해지는 이유가 물 분자가 피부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물 분자가 피부 안으로 들어가. 균형을 맞추려고. 이거는 물 분자가 이런 식으로 이동한다고 표현해 놓은 거고, 이거는 공기, 산소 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똑같아, 이것도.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있고, 이렇게 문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있어.
저기
세정아, 이렇게 물 분자나 산소 분자는 되게 작아. 물 분자나 산소 분자는 엄청 작기 때문에 그냥 피부를 막 통과하는데, 커, 그거보다 큰 건 어떻게 해? 큰 거는 피부를 마음대로 통과를 못해. 세균 같은 애 있잖아. 그렇지. 바이러스는 얘보다 훨씬 크단 말이야. 왔다 갔다 통과를 못해요. 얘가 이거보다 훨씬 크거든. 우리가 에너지로 쓰는 포도당 같은 거 있지. 포도당 같은 애들이 얘네들이 에너지로 쓴단 말이야. 포도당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포도당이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 이런 문으로 들어가는 거야. 문으로. 세포막을 자세히 본 거야. 세포막이 알고 보면 이렇게 두 줄로 돼 있어. 한 줄, 두 줄. 그치? 한 줄, 두 줄.
여기도 한 줄, 두 줄이라고 첫 번째 예제야.
어. 어, 그래? 그래서 이중층이라 그래. 인지질 이중층.